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브리오슈로 만든 프랑스 토스트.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달콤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한 맛. 지금 바로 6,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청정원 우리쌀 요리주 맛술로 요리의 풍미를 더해보세요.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3,430원에 득템 가능합니다. 넉넉한 830ml 용량으로 오랫동안 맛있는 요리를 즐기세요. 3위입니다. 매콤달콤 꼼장어볶음 3팩, 오간단 포차천국행 밀키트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수제 양념 꼼장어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26,700원에 득템. 2위입니다. 귀한 분께 드리는 축복, 대봉명품 곶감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4kg 넉넉한 중량에 달콤한 행복을 담았습니다. 90에서 110g의 큼직한 곶감 24개로 구성된 특별한 선물 세트입니다. 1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한 이탈리아 캔디, 레몬과 오렌지 맛 캔디 200g씩 총 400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달콤한 행복을 선물하는 기회. 지금 바로